Really understand it until you actually see it coming at you in a wall of flame.
So powerful, they stir up fire twisters of their own.
It's volatile too, so it just explodes. It's very, very terrifying. The fire still came at us, even though we were very well.
Bushfires have burned more than 12 million acres here, an area 40 times the size of Los Angeles, spewing a smoky haze that's visible from space.
You want to put him in the blanket and bring him out of the...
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Hojjujju입니다. 지금 호주가 산불로 인해서 정말 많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 산불이 언제 시작되었고 지금 규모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어떤 피해를 받고 있으며, 그리고 이 산불 때문에 일어난 이슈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호주에 살고 있는 교민으로서 정말 가슴이 아픈 일인데요. 여러분들께 좀 더 현장에서 좀 더 신뢰 있고 현장감 있는 그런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산불이 언제 시작되었냐 하면 엄청 오래전부터 시작되었어요. 1년은 아니지만 작년 11월 11일부터 산불이 시작되었습니다. 현재까지 꺼지지 않고 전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태죠. 그래서 지금 작년 11월 11일부터 시작된 산불이 얼마나 커졌냐 하면 지금 현재 호주 산불 면적이 600만 헥타르입니다. 600만 헥타르라고 하니까 뭔가 좀 감이 잘 안 오는데요. 그러면 이제 저 지도를 함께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 런던에서 해안 지역과 멀리 저 버밍엄까지 그 지역을 아우르는 면적보다 훨씬 큰데요. 다음 지도를 보시면 싱가포르 면적보다 훨씬 크죠.
그리고 다음 사진을 보시면 벨기에 지도입니다. 그런데 벨기에 면적보다 훨씬 큰 면적이 지금 불에 타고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안에 얼마나 수많은 야생동물들과 사람들의 재산이 불타고 있겠습니까? 이게 그리고 끌 수가 없어요. 면적이 너무 커서. 그리고 이 산불 때문에 지금 호주가 난리인데 또 호주 사람들이 이 산불뿐만이 아니라 이 산불에 연관된 사건들 때문에 너무 지금 열받은 상태죠. 왜 열받았냐 하면 첫 번째 예로, 그러니까 호주 총리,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으로 치면 대통령급 되는 사람이죠. 이분이 이 산불이 한창 나고 있을 때 하와이로 휴가를 갔습니다. 한 국가의 지도자가 국가적 재난이 난 상태에서 휴가를 즐기러 갔다는 건데요. 휴가 가는 건 상관없습니다. 누가 뭘 하겠습니까? 자기가 휴가를 가겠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 사람은 호주 총리입니다. 호주 총리. 지금 우리나라 상황으로 따지면 우리나라 국토 전체가 불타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해외로 휴가를 가는 거랑 똑같은 얘기죠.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나서 지금 사람들이 엄청 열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론자들의 주장 때문에 지금 호주 사람들이 좀 열을 받은 상태입니다. 왜냐? 지구온난화가 언젠가는 호주에 엄청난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엄청난 재앙을 불러일으킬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지금 엄청난 역사적인 산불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환경론자들이 자기 말이 맞지 않냐면서 지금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산불은 호주에서 매년 일어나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자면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자연재해라는 것인데요. 이 자연재해를 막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매년 일부러 산불을 내고 있습니다. 특정 기간 동안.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작년 말에 환경론자들이 일부러 산불 나는 거에 대해서 엄청 반대를 했죠. 왜냐하면 산불을 내는 것은 산불 예방에 도움이 안 될 뿐더러 생태계를 파괴시키는 그런 가혹한 행위라고 피켓을 들고 막 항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지 못하고 산불을 일부러 인위적으로 내지 못하고 그렇게 넘어갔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그 데모를 한 지역에서 산불이 일어나서 그 지역 전체가 다 날아갔습니다. 그냥 아예 다 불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국가적인 재난 속에서 이런 재난을 통해서 자신의 주장을 입증하려는 그런 환경론자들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좀 열받아 있는 상태죠.
그리고 세 번째는 무관심한 국제적인 관심 때문입니다. 작년이었나? 프랑스의 노테르담 성당이 불타 없어지는 그런 사고가 있었죠. 그런데 단 며칠 만에 엄청난 기금이 모금되어서 이제 재건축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거기에 호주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이 동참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년 필리핀이나 말레이시아 이런 데 폭풍이나 지진 이런 자연재해가 일어났을 때 호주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고 국민들도 많은 성금을 보내주었는데요. 그런데 막상 호주가 역사적이고 세계에서 가장 큰 산불을 지금 겪고 있는데도 국제적으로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실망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호주는 선진국이니까 굳이 안 도와줘도 자력갱생할 수 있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우리는 도움을 줬지만 왜 우리는 도움을 받지 못하냐는 그런 현실에서 많은 사람들이 괴리를 느끼고 실망감을 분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도 요즘은 호주에서 유명한 크리스 햄스워스 형제들 100만 달러 기부했고요. 최근에 엘튼 존도 100만 달러를 기부를 했죠. 그리고 샤라포바, 또 누구였더라? 또 유명한 스포츠 선수들이 하나 둘씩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기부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쓰레기 같고 파렴치한 일이 호주에서 일어나고 있죠. 어떤 일이냐 하면 산불 때문에 저 마을 사람들이 긴급 대피하는 그런 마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엄청 악질 쓰레기들이 이 마을에 몰래 들어가서 도둑질을 한다는 것이 발각되었는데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형벌을 2배, 3배로 때려라, 아예 사형을 시켜라, 이런 목소리들이 막 나오고 있는데요. 어떻게 이 상황에서 빈집털이를 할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해를 할 수 없네요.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호주 산불을 이용한 사기도 일어나고 있어서 엄청난 분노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그리고 최근 뉴스를 보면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집에 벨을 눌린 다음에 그 집 주인과 얘기를 하는 거죠. 나는 호주 산불 기금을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기부운동을 하고 있다. 어디 여기, 여기로 성금을 보낼 의향이 있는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알고 보면 그게 사기입니다. 그쪽 계좌로 돈을 보내면 다 그 사람들이 꿀꺽하는 그런 시나리오죠. 어떻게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저런 금전적 이윤을 취하려고 하는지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정말 이건 좀 사이코패스 같은데 일부러 자기가 산불을 내는 경우죠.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론 26명인가? 이 정도 되는 인원이 산불을 내다가 이때까지 적발이 됐습니다. 아니, 이 시국에 왜 산불을 일부러 내는지 저는 도통 이해를 할 수 없는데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호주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고 있고 여기에 분노를 표출하고 있죠. 정말 세상 말세인 것 같습니다. 어딜 가든 쓰레기들은 항상 있는 법이고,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해볼까 하는데요. 현재까지 호주 산불로 인해서 약 5억 마리 가량의 야생동물들이 불타서 희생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비가 조금 보슬보슬 내리기는 했는데요. 조금 애매하게 내려서 산불 진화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못했는데 되도록 빨리 비가 내려서 산불이 빨리 진화됐으면 좋겠고 저도 더 이상 연기를 마시기가 싫습니다. 아무쪼록 미세먼지 걱정 없는 그런 호주가 빨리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 Hojjujju는 이만 여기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화이팅 하시고요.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